미디움에서 제가 제일 많이 하는 스타일을 두 가지를 하고 할 거예요. 두 가지 자를 거예요. 뒷머리는 똑같고 옆에만 달라요. 사진부터 보여드릴게요. 어떤 머리를 할 건지. 첫 번째는 이런 스타일이에요. 미디움. 미디움에서 이런 스타일이에요. 약간 앞에가 좀 길게. 근데 이분은 완전 생머리고 저는 이거보다는 조금 더 컬 있게. 이분은 완전 생머리. 이런 스타일이에요. 이 스타일. 이 스타일. 자, 저보다 조금 더 짧게 자를 거예요. 기장 자를 때는 눈높이는 항상 비슷하게. 요 사십오 도 숙입니다. 처음에 스타일. 자, 보세요. 기장부터 자를 거예요. 이 센티미터가 첫 번째 판넬이고, 섹션은 지금처럼 살짝만, 살짝만 뜨세요. 이렇게 살짝만. 오 센티미터. 자, 기장부터 자를게요. 네이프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자를 거예요. 자, 보세요. 뒤에서 일자예요. 여기서 뒤에서 일자. 여기서 실수하시면 안 돼요. 뒤에서 일자 하셔야 이렇게 약간 빠지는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제가 그럼 두 가지 잘라볼게요. 처음에는 가위로 자르고, 두 번째는 바리깡으로 자르고. 다시 보세요. 엉키만 하죠? 라인보다 약간 미세하게 길게. 손 가만히 계세요. 뒤에서 일자 이렇게 되셔야 됩니다. 가만히 있고 뒤에서 일자 이렇게. 자, 오른쪽 보세요. 이렇게 오셔야 됩니다. 뒤에서 일자, 뒤에서 일자. 그래야 앞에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길어집니다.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저는 머리 자를 때 바리깡으로 잘라줘요. 웬만하면. 처음에는 가위로 자를게요. 막상 이거 자르는 오른쪽에 파먹는 분들 몇 분 계시던데. 보세요. 여기서 일자 되셔야 돼요. 보세요. 가만히 계세요. 뒤로 가져오셔야 돼요. 여기서 일자가 되셔야 돼요. 그래야 머리가 앞에 약간 자연스럽게 빠집니다. 이해 안 되신 분? 뒤에서 일자. 여기도 보세요. 뒤에서 일자. 가만히 계세요. 뒤에서 일자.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야 머리가 앞으로 약간 빠지고 이렇게 딱 살짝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되셔야 돼요. 이렇게 짧아지면 안 돼요. 이해 되셨나요? 자, 이제 이 기장에서 층을 낼 거예요. 미디움 육 번처럼. 기억이 나죠? 층 많으면 안 돼요. 어떻게 하냐면 튀어나온 부분 있죠? 자, 조용하세요.
튀어나온 부분을 뭐라 부르죠? 옥시크린? 그렇죠. Occipital bone. Occipital bone이에요. 여기까지는 사십오 도. 여기서부터는 뭐 육십오 도, 칠십오, 팔십오, 구십오, 만나는 분 백십 도인데 그렇게 들 거예요. 자, 섹션을 딱 반 나눌 거예요. 이 센티미터가 섹션, 어, 첫 번째 판들인데 살짝만 사선. 두 장이 둥글기 때문에 살짝만 사선할 거예요. 자, 여기서 사십오 도 합니다. 잘 보세요. 가만히 계세요. 한 번, 두 번. 아래 거 보이나요? 보이죠? 잘라줍니다. 가만히 계세요. 옆에 거 연결. 가만히 계세요. 옆에 거 연결. 어, 자르고 여러분들이 바로 넘어가지 말고 느낌을 보세요. 어떤가? 어? 자르니까 살짝 쏙 들어가죠? 느껴져요? 그렇지. 그걸 느끼고 자르셔야 됩니다. 바로 자르시면 안 돼요. 지금도 약간만 사선. 약간만 사선 자르고 다시 기장을 먼저 보세요. 기장 보고 어, 좋습니다. 다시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아래 거. 아래 거. 이제 어디죠? 옆에 거예요. 아래 거 보면 안 돼요. 제 바로 뒤에 분 누구예요? 어, 제가 이쪽을 왜 옆에 걸 자를까요? 어, 왜 얘기를 해요? 이분한테 얘기했잖아요. 이분 몰랐단 말이야. 왜, 왜 잘난 척 하면 안 돼? 왜 잘난 척하고 그래요? 사이드 베이스 하려고 옆에 걸 보는 거예요. 사이드 베이스. 다시 한 번, 두 번. 사십오 도. 가만히 계세요. 한 번, 두 번. 먼저 여기를 자릅니다. 그리고 보세요. 제일 끝에 여기 연결만 할 거예요. 그래야 머리가 보세요. 사이드 베이스가 딱 나오는 거예요. 어, 처음부터 세로로 자르면 좋긴 좋은데 <laughs> 보시다시피 여기는 다 나이가 좀 있어요. 근데 가로 커트가 더 쉽습니다. 근데 느낌은 세로 커트랑 똑같아요. 왜? checking을 하기 때문에. 이제 checking합니다. 가운데 있죠? 체킹. 사십오 도 각도 보이나요? 사십오 도 checking합니다. 이렇게. 가만히 있고 사십오 도 연결. 자, 그리고 이 판넬에서 사선. 이렇게 떠야 돼요. 이렇게 떠야 돼요. 오케이? 뜨죠? 가만히 계세요. 한 번, 두 번, 연결. 가만히 계세요. 한 단, 사이드 베이스. 왜 사이드 베이스를 하죠? 조용히 하세요. 연평, 통영. 제가 이쪽을 왜 사이드 베이스를 하죠? 그렇지. 이거예요. 이거, 이게 포인트예요. 이게 넘어가려고 이렇게. 이게 포인트예요. 이거 파먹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아, 똑똑하시다. 아, 어떡해. 똑똑하다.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빗질하는 거 잘 보세요. 이렇게 빗질하셔야 돼요. 습관 들으셔야 돼요. 얹는 게 아니고 on base에서 사선으로 이렇게 빗질하셔야 돼요. 보세요. 이렇게 연결. 가만히 계세요. 한 단 어떻게 하죠? 그냥 얹기만 하세요. 얹기만 하고 여긴 안 잘라주고 연결. 이러면 세로 자른 거 똑같아요. 자, 보세요. 어딜 자르나. 두상이 나오고 들어갔잖아. 보세요. 지금 나오고 들어갔죠? 들어간 데를 살려줘야 돼. 이렇게 자르셔야 돼요. 이렇게. 이게 포인트예요. 그걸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 머리 이쁘게 나옵니다. 자르고 다시 좀 아래로 자를 거예요. 자, 그러면 고기를 이제 똑바로 해야 되겠다. 다시 보세요. 생각보다 층이 많다고 그러는데 많지 않아요. 왜? 아래가 옆에 걸 봐서 그래요. 다시 여기 있죠? 여기는 두상이 조금 더 튀어나왔기 때문에 서서히 한 육십오 도, 칠십오 도 되겠네요. 사람 두상이 달라서. 그럼 보세요. 저는 느낌이 있어요. 아, 이 정도 들어야 되겠다. 오, 왜 이렇게 많아? 아래 거 보고 자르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은 초보자분들은 아래 걸 보는데 너무 바짝 자르면 안 돼. 약간 영 점 일 밀리미터 길게 하셔야 돼요. 약간 여러분들은. 자, 손 가만히 계세요. 아래 거 무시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옆에예요. 여기 옆에. 섹션은 사선인데 손 모양은 일자 보이나요? 연결. 그럼 이렇게 딱 됩니다. 생각보다 층이 없는 거예요, 이게. 다시 각도. 가만히 계세요. 손 모양 보세요. 빗질의 포인트요. 다시, 다시 합니다. 다시 그냥 자르세요. 그냥 칠십오 도, 팔십오 도 되겠다. 아래보다 미세하게 약간만 길게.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옆에. 가만히 계세요. 옆에. 그대로 이어지세요. 이렇게. 이어지고 어디? 옆에요. 옆에. 옆에. 다시. 이제 고개 똑바로 할게요. 아, 숱이 너무 많다. 숱이 너무 많아요. 다시 보세요. 전체 조각도 드세요. 이게 막상, 어, 층 많아 보이죠? 막상 자르는 거는 칠십오 도밖에 안 돼요. 결과물은. 이따 보세요. 왜? 아래께 보는 게 아니고 옆에 봐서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을 이거 만약에 세로로 커트하게 되면 다 파먹어요. 어려워. 다 파먹어요. 근데 가로로 자르고 checking만 세로 하는 거예요. 여기는 각도가 백십 도예요. 더 드셔야 돼요. 직각. 그 미세하게 약간만 길게 이렇게 보이죠? 가만히 계세요. 그대로 연결.
그대로 연결할 거예요. 보세요. 가만히 계세요. 머리를 끄집어 오셔야 돼요. 다 잘랐습니다. 생각보다 층이 많지 않죠? 보세요. 이렇게 잘라볼까? 구십 도 들어볼까? 점점 길잖아요. 이렇게. 안 많습니다. 다 자르고 이제 박스형. 기억나나요? 크로스 체킹. 박스형. 어, 뒤로 당기면 안 돼. 사이드 베이스야. 사이드 베이스 하는 거죠. 이 판넬에서 오시는 거죠. 각도 한 칠십오 도 들고, 여기 사십오 도 들고, 여기는 자연스럽게 연결. 연결. 이렇게 자연스럽게 여기를 맞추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이 판넬만 집중하세요. 이 판넬만 자르죠? 다 무시하세요. 이 판넬만 집중하세요. 요렇게만. 여기도 그대로 연결. 여기만. 이 판넬만 이렇게 집중하셔야 돼요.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자연스럽게 됩니다. 이렇게. 이게 있어야 돼요. 뻗치는 거. 이해하셨어요? 여기서 손님 취향대로 조금 더 짧아도 되고 좀 길어도 되고 자르는 건 똑같아요. 그럼 손님 길이에 맞춰서 잘라주는 거예요. 사이드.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게 사이드가 조금 길이가 있죠? 그렇죠. 잘 느끼게 두셔야 돼요. 뒤에 자르는 거는 다 똑같아요. 사이드에서 모양을 좀 달라집니다. 뭐 얼굴 이쁜 사람은 뭐 해도 상관없는데 얼굴이 좀 넓적해요. 각이 졌어. 그럼 의외로 보브컷이 안 어울려요. 약간 바람머리. 근데 한 사십 대 이하다. 그러면 지금처럼 다 잘라주시면 돼요. 사이드를 약간 뻗치게 하셔야 고급스러워요. 자, 보세요. 미디움 자를 때 제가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항상 사이드 자를 때는 뒷머리 기장 연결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 머리는 옆에를 조금 뻗치기를 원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one length죠? 약간만 뒤로 당겨서 약간만 길게, 그래야 약간 그게 뻗치는 거예요. 우리 예를 들어 일자로 자른다. 일자로 잘랐죠? 근데 약간 뻗치고 싶다. 백사이드 여기 있죠? 뒤로 일 센티미터만 뒤로 가져오세요. 뒤로 끌려오는 각도 있거든요. 여기서 실수하시면 안 돼요. 여기 라인 있죠? 이렇게 여기만. 가만히 계세요. 뒤로 끌려오세요. 빠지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뻗쳐요. 이렇게. 이해되셨어요? 그렇죠. 뒤로. 이게 뻗치는 거야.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다시 뜨고 어떻게? 뒤로 이렇게. 미디움의 반대죠.
아니야? 어, 왜? 미디움 반대잖아. 미디움은 바른머리였잖아. 반대요. 다시 뒤로. 다시 뒤로. 그러면 모양을 봅니다. 어떤가? 자연스럽게. 어때요? 살짝 뻗치죠? 여기서 사이드는 되게 쉬워요. 근데 이렇게만 자르면 너무 둔탁하니까 살짝은, 어, 층을 약간 미세하게 내셔야 되거든요. 그게 이 센티미터가 첫 번째 판로. 각도는 전체 주각도. 아래 게 아니고 옆에 거. 이어지게 사선, 사선 보세요. 여기, 여기 끝에. 여기만 잘라주는 거야. 다시 약간 사선 다 무시하세요. 백사이드 걸 드세요. 한 번, 두 번. 다 무시하고 백사이드 거 여기. 여기만 드린 거예요. 괜찮아. 이해 안 되신 분 용서해 줄게요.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이걸 각도로 따지면 한 육십오 도 될 거예요. 옆으로. 사선으로. 이게 똑같아요. 구십 도 들면 많이 잘립니다. 많이 안 들어요. 왜? 아래 게 아니고 옆에 걸 맞춰서 그래요. 굳이 버티컬 말고 가로로 자르셔도 돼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럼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런 느낌이 딱 됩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질감 처리는 손님 취향대로 해주시는 거고. 다시 사이즈 길이 맞출 거야. 자, 사이즈 길이 맞출게요. 자, 여기를 자르면 안 되고 여기를 가져오셔야 돼요. 그래서 뒤로 끌려오는 각도 있죠. 약간만 끌어오세요. 이렇게 잘라주고, 아, 좀 길다. 그래서 길게 자르는 게 나아요, 처음에는. 어, 그게 비슷하네요. 음. 이 정도, 살짝. 다시 한번 볼게요. 어, 약간 길다. 어디가 기냐면 구리나라가 길거든요. 여기만 뒤로 당기세요. 그럼. 여기만 자르면 돼요. 이렇게. 연결. 오케이. 다시 영도 뒤로 끌어와서 이렇게. 이 각도. 이렇게 다시 뒤로 끌어올 거예요.
잘라주고 이 센티미터가 첫 번째 판넬. 자, 다 됩니다. 여기 버리고 여기를 잘라주는 거예요. 각도 들고 연결. 다시 이게 보부끝 자르는 거 똑같아요. 앞에 라인 빼고 여기만. 다시 튀어나온 부분만 여기만 잘라줍니다. 다시 다 들게요. 다 무시하고 여기만 잘라줍니다. 그러면 살짝살짝 예뻐지죠? 이제 여기서 위에 top을 연결하셔야 됩니다. Top. Top 뒤로. 뒤로 가져와서 삼각형 모양이 딱 나와요. 삼각형 모양이 왜 나올까요?
응?
어? 두상이 튀어나왔잖아. 튀어나왔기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그 두상이 많이 튀어나온 사람은 많이 잘라야 되고, 보통은 무난하게 보세요. 나오죠, 이거. 여기를 잘라줘야 됩니다. 전체적으로 코너 정도 딱 해줘야 돼요. 이렇게 연결. 다시 베이스는 그냥 on base에도 상관없어요. 괜찮아요. 여기만. 오케이 하고 이제 바로 앞머리도 연결하셔야 됩니다. 앞머리 다 무시하고 라인 여기 끝에 있죠? 천천히 이것도 드세요. 보이죠? 이거 잘라줘야 됩니다. 가만히 계세요. 다시 이제 top 앞머리 연결. Top 자르는 거 다 똑같습니다. 체킹 반대로 가져와서 연결. 자, 이제 숱은 안 칠 거예요. 왜냐면 숱 치게 되면 다음에 스타일을 못해서 지금은 이 느낌 자연스럽게 여기만 이렇게 뻗치게 되는 거예요. 약간. 이건 손님 취향대로 조금 더 짧게 원하면 더 짧게 해도 되고, 지금은 옆에를 이렇게 약간 길게 한 거예요. 이렇게 이불로 몇 번 잘라야 되니까. 그리고 이 손님이 보면 앞머리가 좀 있어요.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고 앞머리 연결해 줘야 돼요. 보세요. 앞머리 좀 있죠? 있지 않아요?
네.
있죠? 그럼 앞머리를 내주는데 많이 말고 실수로 보세요. 한 눈썹보다 한 오 센티미터 길게 해요.
여기서 이제 포인트를 아무래도 해주셔야 돼요. 자, 파마는 어떻게 들어가냐면 뒤에는 볼륨 매직, 사이드는 C컬 파마. 볼륨 매직, C컬 파마. 오케이? 여기는 웨이브 들어가면 안 돼, 뒤에는. 볼륨만 이렇게. 옆에는 이게 C컬 파마 해주시면 되게 이뻐요. 아, 그 안으로 말아도 그냥 다 뒤집어져, 지가 알아서. 왜? 일 센티미터를 길게 잘랐기 때문에. 자, 앞머리 많이 내지 말고 삼각형 모양만 살짝만 뜰 거예요. 삼각형 모양, 눈썹 끝 삼각형 모양 뜰 겁니다. 뜨고, 자, 떴죠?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삼각형 모양을 뜨세요. 사람마다 따르니까. 아까 콧선 정도 자를게요. 이 정도. 잘랐죠? 그러면 라인을 다시 콧선으로 끌려오는 것만. 다시 여기만 콧선으로 끌어오는 것만 자를 거예요. 여기만. 잘랐죠? 여기 다시 보이죠? 라인 여기까지 다 보세요. 코. 다시 여기만 코로 가져옵니다. 코에서 딱 멈춰야 돼요. 끌려오는 각도 때문에 라인이 이렇게 딱 자연스럽게 나와요. 이렇게. 보이나요? 이렇게만 잘라주시면 연결 안 시켜도 돼요. 굳이 연결하면 더 이상해요. 여기서 끝내시면 돼요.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고 처음에 이런 식으로 살짝 살짝 이렇게 연결하면 더 이상해요. 이 머리는 이런 스타일이에요. 자연스럽게 길게. 만약에 스타일링 낸다 그러면 음, 여기서는 숱을 조금 더 치고 스타일링 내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살짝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해주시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손님은 취향 다르겠죠, 이렇게. 뭐 이런 느낌 원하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아까 그분처럼 생머리 할 거면 생머리 해도 되고 숱 쳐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하고 여기 있는 부분은 그냥 이렇게 살짝 이렇게 뻗치게 파마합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사십 대에서 오십오 세 있죠? 제일 많이 하는 스타일이에요. 나이가 어떻게 되죠? 오십. 오십이면 머리 길어서 그래요. 사십오에서 오십오 세 제일 많이 하는 게, 어, 이제 나이를 먹으면 머리가 처져요. 너무 길면 안 어울려요. 그렇다고 너무 쇼코스로 가면 나이가 확 들어 보입니다. 사십오에서 오십 대, 육십 대 중반 사이 이 머리를 제일 좋아해요. 미디움 머리를 제일 많이 합니다, 이거를. 오케이? 이 머리 되게 많이 해요. 근데 저는 여기서 저기 생머리는 안 해요. 볼륨 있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뻗치게 많이 해요. 저 머리는 생머리고 커트는 똑같습니다. 질감 처리해서.